자, <laughs> 그렇게 언니가 좋아. 그렇게 맨날 물리고 이렇게 혼나도, 어? 살살 뛰어댕겨. 장어 먹은 거 다 꺼지겠다 이놈들아. 아리랑에서 읽었었나? 어, 애들이 밥을 먹고 뭐 풍족하게나 먹었겠습니까? 근데 그, 그러죠. 어, 뛰댕기면 얼른 배 꺼진다고, 어, 살살 놀으라고 노래 가사에도 있는 것 같아요. 보라 어서 와. 가자. 우와, 와, 더 빠르다. 월이가 평지에서는 더 빠른데요? 야, 이게 참, 낙엽이 이제 소리가 예전 같진 않다. 어? 평지에서는 월이가 더 빠른 것 같은데? 근데 이제 장애물이 있을 때는 보라가 더 빠를 것 같고. 그 예전에 이제 사냥, 사냥을 할 때 그 하운드하고 카이오트하고 이제 어떤 그런, 음, 외국 견종 중에 다리가 길고 스피드가 굉장히 빠른 게, 하운드는 뭐 전 세계에서 거의 탑에 들어갈 정도로 빠른 개잖아요. 이제 그런 개를, 어, 쓴 적이 있었는데 우리나라 지형에는 안 맞아요. 다리가 너무 길어서, 어, 어떤 이제 논바닥이나 들판에서 뭐 고라니를 쫓는다거나 뭐 이제 짐승을 쫓을, 쫓을 때는 뭐 다 쫓아가요. 얼마나 빠른데. 근데 이런 산악 지형에서는 다리가 긴 게 훨씬 불리하더라고. 자꾸 걸려. 아, 근데 자꾸 걸려. 월이야 조심해. 저 번개 오줌 싸다가 또 눈에 들어가면 보라처럼 눈 저렇게 된다. 평생 눈물 흘리고 살아야 돼. 아, 덩치가, 덩치가 자꾸 얘기하게 되네.
자꾸 다리가 기니까 걸려. 그래서 우리나라 지형에는 우리나라 토종개가 맞아요. 제가 어제 가봤을 때 이 보라 엄마 아빠 털보하고 먹자. 아, 그 고라니 잡아가지고 거의 다 먹었더라고. 근데 그 걔네들이 그 합동을 해서 협동 협공을 해서 고라니 잡는 거 보면 어, 그 기술도 좋지만 머리도 그렇고 사냥성이 굉장한 거예요. 고라니 그렇게 쉽게 잡는 게 아닙니다. 어. 그런데 이제 그 뭔가를 아는 것 같아. 고라니가 이제 누워 있을 때 어 뭐 하여튼, 하여튼 모르겠어. 근데 하여튼 걔네들 보면 고라니 잘 잡아먹어요. 이 산의 고라니는 아마 다 걔네들 밥이지 않을까. 가, 가, 다, 거의 다 뜯어먹었더라고. 어제도 사료를 주고 왔는데 오늘도 가서 체크 한번 해볼게. 아, 아이고 참나. 똘마니가 우리 번개 길을 미리 파악하고 옆으로 샜네 이 자식이. 응? 번개님이 오시는구나 하고. 자, 가, 가, 야, 야, 보라, 올라와. 펜션 있는데 왜 내려가?
가자, 가자. 아휴, 야, 이 산만하니까 야, 이 카메라 초점도 계속 니네를 찍는 것도 아니고 쟤네를 찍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. 어? 특히 단이, 너 김단이 왔다 갔다 하지 마. 좀. 보라 왜 왔어? 놀만 있어 혹시? 어? 어? 트럭이 어디로 갔네? 아니, 아니 내가 이쪽으로, 어? 트럭이 이쪽으로 다니는데 뒤로 갔나? 저쪽은 길이 없어요. 트럭이 있었던 거 맞아요? 어? 묘지가 많아서 귀신도 많나? 그게 저 누구야? 아직도 짖네? 천둥인가? 응. 가. 보라 왜 왔어? 응, 보라 왔어? 가. 가자. 저, 아, 트럭이 일로 갔나 보다. 저쪽에 또 뭐 일이 있나 보다. 자, 이제 내려가야지. 갈 때 됐어. 이제 집으로 가야지. 어. 어디 가 니들? 야, 이리 와. 음, 이리 와. 내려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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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내려가서. 자, 내려가. 가, 가, 가. 가, 가, 가. 이리 와. 자, 내려가. 어, 그렇지. 머리, 이리 와, 가. 야, 야, 땡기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냥, 그냥 넘어져. 안 돼. 어휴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어, 이 낙엽이 눈만큼 미끄러워요. 엄청 미끄러워요, 낙엽도.
아. 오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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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야, 보라, 이리 와, 월이, 이리 와, 얼른, 이리 와. 혼나, 니들. 이리 와, 월이, 이리 와. 어, 그렇지, 어서 와. 왜 거기 자꾸 내려가? 이리 와. 아이씨, 버릇이 왜 저렇게 들어가지고. 빨리 와. 저 뛰는 거 봐요. 아유, 쟤 봐, 쟤도. 야, 아이고, 가, 가. 어서 와. 마을 내려가면 안 돼. 응? 가자. 아주 천둥이 지랄한다. 내일은 천둥이하고 설아를 풀자. 아, 심바가 안 내려가면 그냥 풀어놓으면 좋은데. 낮에는 못 구다. 우와, 날라다녀 얘는. 자, 허들. 뭐 가볍구만. 가자. 아이, 착해라. 가자, 가자. 자, 들어가면 맛있는 거 주는 거야. 일, 운동 끝나고 들어가면. 아이고, 오, 오, 오. 자, 자, 어, 끄고, 끄고. 어서 와. 왜 안 들어와? 어서 와. 뺀질이더라. 자, 우린 들어가자. 자, 들어가서, 어, 들어가서 맛있는 거 먹을 거야. 얼른 와. 니들 들어가 먼저. 들어가긴 개뿔 저것들이 뺀질 뺀질 저거 아주 그냥. 자, 아유, 천둥이하고 설아하고 신바한테 또 미안하네. 가. 신바 잘 갔다 왔어. 자, 신바 더 줄까? 간식 줘야지. 간식 먹어야지. 얘네들 먹는데. 발 동동 해줘. 발 동동동동. 발 동동. 어, 발 동동 해줘야지. 자, 간식 줄까? 발 동동. 그렇지. <laughs> 자, 다 들어왔습니다. 어, 우리 보라도 들어오고, 월이가 좀 뺀질거려갖고 어, 유도를 좀 했지만, 아유, 다 들어왔어요. 아, 똘마니를 또 만날 뻔했네. 음.
아이고. 자, 나 출근해야 되겠다 이제. 세 시가 다 돼가네. 자, 이따가 새벽에 보자. 수고했어. 설아, 설아는 내일 풀어줄게. 알았지? 내일 운동하자. 응.